네, 여기 있는 친구는 banded king snake인데, 어,
어, 얘는 좀 공격적인 것 같아요.
네, 공격적이기도 하고 이 친구가 목성이 워낙 좋아서, 네.
와, 오, 뭐야?
어휴.
카메라를 향해서 정말 입을 벌린 것 같은데?
네네네.
뱀한테도 많이 물리고 그러셨어요?
네, 많이 어릴 때는 진짜 많이 물렸는데 이제는 뱀을 많이 다루다 보니까 뭐 이 정도 친구한테는 물려도 사실 그냥 크게 막 아프거나 뭐 그러진 않고요. 피가 조금 나긴 하지만.
오, hognoose예요 이게?
네, 여기 있는 친구는 tricolor hognose라고 해서 어, 흡사 milk snake 같이 무늬가 똑같이 생긴 친구인데, 네, 흔친 않죠.
와, 그러네요. 저는 이제 hognose는 단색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네네. 아, 정말 다양하게 색이 많습니다. Melanistic이라고 해서 같은 tricolor인데 거의 all black이에요, 이 친구는. 제가 이 친구들은 독이 있어서 핀셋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위험한 독은 아니지만 그래도 매사에 뱀을 키울 땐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이게 진짜 이제야 약간 네, 좀 익숙한 hognose의 모습이네요.
네, 여기 있는 친구는 western hognose라고 가장 많이 키우시는 호그 중에 하나죠. 여기 있는 친구는 snow pine snake고요. 아까 그 black pine snake랑 다른 또 하얀 친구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는 조심하세요. Red patternless goini king snake라고 많이 없죠, 국내에는 이 친구도. 들도 여기.
오,
이 친구는 albino motley stripe, 이 친구는 albino Okeetee corn snake.
굉장히 이쁘네요.
네, 여기 또 있습니다. 여기는 caramel motley 라고 하는 corn snake입니다.
Corn snake요. 이렇게 눈이 땡그라네요.
네, 여기는 이제 milk snake.
아, milk snake는 아예 뭐 종이 다른 건가요?
네, milk snake는 con이랑은 아예 다르고요. King snake의 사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이쁘다.
같은 속으로 분류된 애들이라. 우유뱀, 구찌라고 지갑에 있는 그 뱀이 milk snake입니다.
구찌? 예. 어, 그래요?
네.
구찌 모델?
네네, 모델.
오, 귀한 몸이었네.
네, 발탁됐습니다.
Breeding도 직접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지금 corn, king, 뭐 milk, ball python 이렇게 올해는 한 육백에서 칠백 마리 정도 hatching을 할 것 같고요. 내년에는 아마 천 마리 이상의 뱀이 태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쪽에 있는 이제 인큐베이터에는 corn snake, king snake, 먼저 다른 친구 이제 같은 알들은 다 부화했고 여기 좀 늦가기 지각생인 king snake가 있습니다.
오, 뭐 깨졌는데요?
내 알을 부화할 때가 되면 스스로 이렇게 찢어요.
와,
그래서 살살 만져주면은 얼굴을 내밀긴 할 텐데.
네, 여기 보이시나요? 몸이랑.
와, 네, 와. 야, 아, 지금 여러분 킹스네이크의 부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알을 스스로 찢고 나오는 데까지는 어, 한 이틀 정도?
아, 이 상태에서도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는구나.
좀, 네, 이, 이틀 정도 걸려요. 안에서 완벽히 난황이랑 이런 걸 다 흡수한 뒤에 나오기 때문에.
아. 선생님, 알껍질들을 모아놓은 이유가 있나요?
아, 그냥 제가 올 한 해 도대체 얼마나 나오나 궁금해서 여태까지는 알껍질을 다 그냥 입양하시는 분들에게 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laughs> 아. 아, 그러면 이것도 지금 다가 아닌 거네요.
네, 원래 훨씬 많았죠. 다 버려서 버리고 남들 줘갖고.
어, 크기 차이가 많이 나요?
여기 있는 친구는 이제 볼파이톤 알껍질이고요. 여기 있는 알은 콘 스네이크나 king snake 알들. 크기 차이가 많이 있죠.
아, 진짜 알이 이제 말라서 딱딱해지는구나.
네, 바삭바삭해지고요.
여기는 새끼뱀들인가봐요?
네, 여기는 이제 태어나서 첫 탈피를 마친 king snake들이랑 그리고 아까 저 알 속에서 먼저 나온 친구들이 여기 있습니다.
아, 귀엽네요.
네, 어미가 알을 크게 낳아서 새끼가 진짜 커요. 네, 여기 있는 친구들은 이제 막 갓 부화한 spotted python이라는 종인데요.
오.
이제 보통 비단구렁이들은 다 크잖아요. 근데 이 친구들은 거의 corn snake, king snake 사이즈예요.
네. 아, 자체가 작은 종이에요?
네, 소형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국내 최초로 이번에 번식을 성공했습니다.
어. 오, 예.
네, 여기 있는 친구는 색상이 정말 이쁜 flame garter snake인데요. 이제 흔히들 아시는 물뱀이죠.
네, 아.
반수생으로 살 수 있는.
엄청 조그마네.
네, garter snake 성체는 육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 친구들은 또 물고기도 좋아하고 이 친구는 또 핑키도 잘 먹습니다. 쥐도 잘 먹고.
얘는 그러면 물고기로도 사육이 가능한 거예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팁이자면 뭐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 친구들은 새끼로 낳는 난태생인 종류입니다.
아.
네, 볼파이톤을 만나보시기 전에 여기 직접 제가 번식시킨, 부화시킨 새끼들이 있는데요. 정말 귀여워서 한 번쯤은 보여드리고 싶네요.
오. 대박.
네.
진짜 이게 볼이 얼굴이 귀엽게 생겼어요.
네, 새끼 때 진짜 볼파만큼 귀여운 뱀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친구는 이제 morph는 banana ball python이라고 하는 친구인데요. 얘는 바나나 스파이더라고 하는 친구예요. 여기에 스파이더라고 하는 morph가 들어간 친구. 지금 손을 따라오는 거 보니까 밥을 먹고 싶은 것 같은데 이 친구는 바나나 스피너. 여기는 아이고, pinstripe.
오.
여기는 스피너.
어, 진짜 이뻐, 근데.
네. 일단 이렇게 또아리를 얌전하게 틀고 있어서
야, 진짜 저는 뱀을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와, 지금 와, 끌리는데?
네. 이 친구는 색감이 정말 이쁩니다.
오, 그러네요. 얘는 무늬가 아예 없네요.
네, 이 친구는 Super Pastel Champagne Pinstripe Ghost라고 해서 파이, 네, five combo
그거 어떻게 다 외워? 아, 그 다섯 가지 morph가 콤보가 된 거예요.
유전자가, 네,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는 제가 이제 볼파이톤 성체급들을 번식하는 공간인데요. 이쪽 이렇게 두, 이쪽이랑 이쪽에는 전부 암컷들이고 이쪽에는 이제 수컷인 볼파이톤들이 있습니다. 볼파이톤 성체급들도 정말 다양하게 보유 중인데요. 이쪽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 이제 지에이치아이 Lesser라고 하는 친구고요.
어...
더블 콤보. 제가 가장 좋아하는 morph 중에 또 하나고, 이 친구의 지에이치아이 Lesser 말고 또 여기에 모하비가 들어간 친구가 있는데, 네, morph 하나에 따라서 정말 많은 발색 차이가 나타나죠. 지에이치아이 모하비, 지에이치아이 Lesser. 여기 있는, 네.
아, 얘 pied죠?
네, 여기 있는 친구는 작년에 제가 번식한 친구인데 그냥 pied는 아니고요. Leopard spider pied예요.
어, <laughs> 그러면 뭐 어떤 morph가 있는 거예요? Leopard랑 spider랑 pied랑?
네. 네, triple combo가 되겠습니다.
와, 얼굴만 네, 색상이 있네요.
이렇게 머리에만. 네, pied라고 하는 morph가 spider라는 morph를 만나면 이렇게 머리에만 무늬가 남습니다. 여기 있는 친구의 이제 아빠인 개체인데요. Leopard pied입니다. 이 친구랑 엄마가 이제 spider pied. 굉장히 이쁜 친구인데 꺼내서 보여드릴까요?
예.
하이웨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아, 그게 고속도로처럼 뭐, 예, 그죠.
네, 하이웨이.
오, ball python이에요, 이것도?
네, 여기 있는 친구는 albino ball python인데요.
그 Burmese 뭐 이런 느낌도 있네.
이제 아, Burmese.
네, Burmese.
아, 네, albino Burmese도 굉장히 비슷한 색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친구는 알을 곧 낳으려고 준비 중인데요. 이제 임신을 한 상태인데 곧 알을 낳을 친구예요. 그래서 몸을 보시면 아래쪽이 굉장히 불룩불룩하고 울퉁불퉁하고요. 지금 바닥재를 옆으로 싹 밀어서 자기가 둥지를 만들듯이 이제 은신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 사용하고 있는 바닥재는 어떤 거예요?
아, 이거는 이제 pulp bedding이라고 해서 종이 bedding이랑 aspen bedding, 나무를 이제 잘게 썰은 bedding을 섞어서 사용 중입니다. 네, 여기 있는 친구는 이제 버터피터라고 하는데 제가 baby부터 꽤 오랫동안 키운 친구고 이번에 처음으로 제가 알을 받았어요. 그래서 네, 지금 오 년 정도 된 친구입니다.
어, 뭐, 야, 꽤 크네요, 얘도.
네, 네다섯 살 된 것 치고 굉장히 크게 잘 커졌죠. 이번 알도 정말 잘 낳아줘서.
레게보다 오히려 morph가 더 많을 것 같은데, ball python이?
네, 볼파이손이 base morph만 육십 가지, 칠십 가지가 넘어서 사실 그 경우의 수를 따지자면 로또보다 더 많은 경우의 숫자가 나오죠.
그러면 아직도 어 뭐라 그러지? 발견이 안 된 morph가 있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여전히 신morph가 계속.
네. 이제 볼파 시장이 겨우 이삼십 년밖에 안 되긴 했는데 뭐 아직 한국 시장은 정말 해외에 비교하기엔 작은 시장이고요. 해외마저도 아직 계속 개량 중이고. 아, 여기 있는 친구들은 이제 colubrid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친구들인데요. Indigo snake라고 하는 뱀이고요. 어, 가격대도 비쌀 뿐더러 일단 colubrid 중에 거의 가장 크게 자라는 종들입니다. 그래서 사는 지역에 따라서 이제 무늬나 색상 이런 게 다 다른데, 여기 있는 친구는 이제 blacktail이라고 해서 꼬리가 이제 검은색인 친구인데, 이 친구들의 또 굉장히 도-, 독특한 사냥 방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먹이를 감아서 죽이지 않고 물어서 씹어서 죽입니다.
와, 뱀인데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물리면 정말 위험해요. 크게 다칠 수도 있고 상처가 굉장히 크게 나서.
이렇게 눈 아래 무늬가 멋있네요.
네, 눈물 자국이라고 해서 눈 아래 저렇게 무늬가 또 있습니다. 이런 친구 수컷이고 암컷이고.
이거는 무슨 뭐라 그래?
같은 종류입니다. 같은 blacktail이고, 여기 있는 친구 이제 all black인 친구가 있는데요.
어. 오, 야, 얘 멋있다.
네. 아, 청소를 해놔도 맨날 어지럽혀서. 이 친구는 이제 텍사스 indigo입니다. 여기 있는 친구는 이제 blackhead python이라고 해서 호주에서 온 뱀이고요.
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또 종 중에 하나입니다. 아, 조금 예민하긴 한데요. 제가 꺼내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무서운데 걔는. <laughs>
저도 좀 조심히 다루는 편이라 물리면 놓질 않아서 애들은.
와, 정말 크네요.
네, 지금 거의 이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와.
이 친구들은 파이톤이지만 또 굉장한 특징이 있는데, 머리 쪽을 보시면 피트기관이 없어요. 피트기관이라 해서 코 옆에 구멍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구멍이 없습니다. 코 옆에. 그리고 먹이를 이 친구들도 눌러서 죽인다고 보시면 돼요. 물어서 땅에 눌러서. 좀 독특한 사냥법을 가지고 있죠. 잠시 뱀이 옷 속으로 들어와서. 옛날에는 큰 뱀을 많이 키워서 안 무서웠는데 요새 작은 뱀만 있다 보니까 쟤들도 무서워.
<laughs> 진짜 뭐 다 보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뱀을 키우시고 계시는데, 사장님이 생각하는 어떤 뭐 뱀만의 매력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일단 뱀은 그냥 그 자체만으로도 신비롭고 뭐라 해야 차가운 이미지? 그게 정말 저를 끌어당기는 매력 같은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선입견을 갖고 계세요. 뱀에 대해서. 뭐 뱀이 무조건 물린다 뭐 이런 선입견도 많고, 뱀은 냄새가 날 거다 이런 것도 또 있으신데, 뱀은 절대 그렇지도 않고 굉장히 청결하고 사람을 함부로 공격하질 않아요. 절대. 특정한 이유가 있지 않은 이상은. 이렇게 선입견이 사라져서 많은 분들에게 대중적으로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근데 뱀 하면 쥐를 먹는 걸로 알려져 있잖아요.
네. 네.
아, 그것 때문에 약간 근데 사육을 꺼리는 경우가 많긴 한데, 그러면 뱀한테 쥐를 줄 때는 어떤 뭐 살아있는 쥐를 줘야 하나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이제 시중에서 냉동으로 된 먹이용 쥐를 판매하고 있고요. 제가 마침 쥐를 좀 녹여놔서 뱀이 먹는 영상을 처음으로 저도 <laughs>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먹이 주는 거 한 번도 안 찍어봤는데.
사실 사장님께서도 일부러 뱀 먹이 주는 영상은 이제 사람들에게 선입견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안 찍는 편이신데, 아, 이번 준호준호 영상을 위해서.
네. 네. 네, 냉동된 백쥐고요. 이렇게 앞에 대주시면은
오, 오, 와.
물고 감았습니다. 냉동된 쥐지만 이 친구들은 냉-, 이게 죽었다는 인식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사냥을 하듯이 먹이를 이렇게 감아서 질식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 이 상태로 그냥 내려서 주시면 되세요.
근데 지금 뱀한테 조금 커 보이기도 하는데요.
아, 먹이를 먹는 거는 사실 뭐 뱀은 몸통보다는 조금 큰 거는 충분히 다 삼킬 수가 있어요. 이 턱이 백팔십 도 이상 벌어지기 때문에.
네, 아, 이렇게 지금까지 우리 스네이크 시티에서 박훈 사장님과 함께 스네이크 시티에 있는 스네이크들 만나봤습니다. 아, 우리 혹시 사장님 마지막으로 뭐 사장님께서 어떤 바라는 목표나 이번 연도 뭐 성취하고자 하는 그런 게 있을까요?
어, 일단 좀 새롭게 시작하는 종들이 또 많이 있는데 그런 종들에 대해서 번식을 성공하고 싶기도 하고, 어, 현재 우리 국내 뱀을 많이 키우시진 않으세요. 근데 좀 저는 다양한 뱀을 보급을 해서 국내 뱀 시장도 좀 원활하게